누리 들어왔어, 누리. 눈썹이. <laughs> 누리야, 안에 아무도 없어. 있긴 있어. 이쁘게 밥 먹고 있어. <laughs> 누리 니 자리에서 밥 먹고 있다, 지금. 이쁘야, 내가 밖에 밥 준다고 했는데 네가 굳이 안에 들어와가지고. 아니, 무슨 모습이지? <laughs> 이제 정신이 들었나, 이쁘이. 내 문 닫아놨다. 어, 응. 닌 그래도 눈썹이처럼 막 당황하진 않네. 눈썹이는 그때, 아이고, 아이고. 에, 그래. 어. 그쪽에도 길 없는데. <laughs> 어. 이쁘이, 니 맛있는 거 하나 줄까? 어? 맛있는 거 줄까? 눈썹이 안 먹던데, 니 한번 먹어보자. 괜찮아. 자, 이쁘이. 자. 이쁘이, 요거 먹어, 요거. 그래, 요거 먹자. 아, 누리, 니가 오는 거야. 아이고, 떨어졌다, 누리. 응. 누리는 바닥에 떨어진 건 안 먹는다, 이거 맞지? 까치니가 전남이나 있었으면 알아서 잘 먹을 건데. 아이고, 바닥에 또 떨어졌다. 자, 이쁘이. 이쁘이, 자, 요거 먹어. 괜찮아, 요거 먹어. 이쁘이, 요거. 요거 먹어. 아이고, 아이고. 이게 눈썹이보다 더 심하네. 응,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알았다, 나가라.
자, 누수비. 자, 누수비 니 먹어봐봐. 자, 발로 똑 차가 뭐야지. 자, 그래. 그래, 발에 묻혀가지고 물어. 아이고. 자, 자, 눈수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뭐냐. 니 머리에 떨어졌다, 추려. <laughs> 니 머리에. 에휴, 어쩔 수 없다. 니는 다 못 풀어. 머리에 떨어진 거는 좀 이따 꼬리한테 닦아달라 그래. 됐다. 내 엄마 먹자, 내 엄마. 다 먹다, 이제. 다 먹다, 이게.